이게 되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리아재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드디어 제가 카푸어가 되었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 신청해놓은 카니발 하이브리드 아웃도어 차량이 드디어 출고가 되었습니다. 출고가 돼서 지금 어딘가를 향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환경이 전부 다 지금 비닐도 아직 안 뜯었어요. 안 뜯었는데 차는 어제 받았어요. 어제 받았는데 어, 오늘 이 차에 루프 박스를 주문해 놓은 거를 올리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양 아이씨 쪽으로 가고 있고요. 음, 가고 있는데 어, 무엇보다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첫 저는 이 최첨단 차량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반자율주행을 시도하고, 아, 반자율주행을 지금 하면서 고속도로를 운행 중인데, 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지금 이게.
와우.
어, 혼자서 자유혼자 속도를 줄이고 가고, 어, 지금 고속도로 여기 백 킬로미터를 맞춰놨는데 차가 끼어들면은 알아서 속도를 줄이고, 어, 너무 신기해. 지금 보세요. 양손을 놔도 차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금, 와, 신문물을 만난 것 같아요. 신문물을. 어, 그래가지고 어찌됐건 오늘은 일단은 차 리뷰 영상도 찍을 거고, 추후에. 그리고 차 이거 어떻게 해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사게 됐는지 이런 것도 찍어볼 생각이고요. 일단은 오늘 루프 박스 예약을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지금 저희가 여기서 차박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 루프 박스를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루프 박스 올리는 영상부터 해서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루프 박스 매장 가서 올리는 모습 찍도록 할게요. 아, 너무 좋아, 차. 대원 지프랜드에서 루프 박스 달러 왔는데 여기서 사이드 스텝하고 루프 박스하고 같이 작업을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거예요, 요거. 요 루프 박스 양쪽 문으로 열리는 거. 이런 식으로. 예약하고 오면은 당일 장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근데 뭐 완전 하이리무진 같은 스타일로 되나봐요. 이 안에는 보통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음.
내가 나밖에 없어.
아, 진짜요?
네.
어.
다 그만두고 자녀들한테 다 물려줬는데 나만 여기.
네. 사장님, 그리고 촬영 조금 해도 상관, 네네네.
아니 전혀 관계없어.
여러분들, 이게 전부 다, 다 전국적으로 여기서 다 나간대요, 물건들이. 와, 뭐, 창고가 어마어마한데요?
나 얼굴하고
어휴, 이 다 여러분들 이게 전부 다, 다 카니발, 뭐, 사이드 스텝, 뭐, 이, 뭐, 루프 박스 뭐 이런 게 다 여기 있는 건가 봐요. 창고가. 와. 아, 쌍용. 이 뒤쪽에, 어, 이런 식으로도 다 이게 있나 봐요.
슬라이딩 되고 이런 것도 다 우리가 하는 거예요.
오.
Side rack, 저 side rack도 하고.
어. 야, 이거 엄청 편하겠다.
네.
이렇게 루프 박스들이 이렇게 재고들이 백 개 이상씩 이렇게 보유하고 계시답니다. 그러니까 바로바로 오시면은 이렇게 미리 예약만 하고 오시면은 이쪽에서 바로 그냥 당일 장착이 가능하신가 봐요. 다른 지역에서도 배송을 받아서 달 수는 있는데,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쪽에서 가는 배송비, 물류비가 거의 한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정도 든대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직접 오셔가지고 이쪽에서 장착을 하시면은 여러 가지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여기 점심시간에 왔더니 제가, 제가 청주에서 오느냐고 밥을 못 먹고 왔습니다. 점심시간에 왔더니 여기 사무실에서 식사를 시켜주시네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 마인드가 너무 좋으셔. 사장님께서 그 말씀해 주시는데요, 여러분. 점심시간에 오면 손님이 오면은 절대 밥을 굶기지 말라는 유언이 있으셨대. 그래가지고 점심시간대에 맞춰서 방문을 하시면 식사 제공을 해주신답니다. 간짜장 시켰어요. 음. 루프박스가 이겁니다. 이건데 지게차에서 들려서 올라옵니다. 아, 그 보호, 보호천을 대는 건가요? 그렇게?
네, 저 밑에도 다 되고 위에도 되고.
아, 요렇게 보호천을 올리고. 어, 일 들어오면요? 네. 음, 요런 식으로 바로 올리는구나.
이게 내공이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완전 일반 차량으로 들어가서 하이리무진이 돼서 나왔네. 보이세요 여러분? 브레이크 잡으니까 브레이크 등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아, 지금 테스트 중이랍니다. 주행 테스트.
엄지로 눌러서 엄지로 위로 올리셔야 돼요. 자동 아닌 수동이에요.
네.
예, 열리는 쪽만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주차하시고 리모컨 락 스위치를 누르시면 바로 열면 열려요.
네네.
실내등 연결해놨고 실내등 꺼지는 시간 오, 육 초 지나면 전원이 자동 차단돼가지고 문이 자동으로 잠겨버려요.
음, 예, 예.
다음에 운행할 때 문 열면 그때부터 열리고요. 주행 중에는 무조건 닫히고요.
네네.
제 거는 이중 잠금 장치라 덜 잠기는데 절대 안 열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짐을 실으실 때 딱딱한 짐을 저 천정에 안 닿게 실으세요.
네. 네. 네네.
지금은 단차가 없는데 꽉 눌러 실으면 단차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실으세요.
네. 네. 오늘 대원 지프랜드에서 위에 루프 박스 그리고 밑에 사이드 발판 그래비티 거, 그래비, 뭐야, 흰색인데, 차가 흰색인데 그래비티 같은 경우는 순정 정품으로 그래비티 칼라로 하도 여기 보시면은 검은색, 검은색이랑 흰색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비티 순정용품으로 했고요. 그리고 지금 위에는 루프 박스 아까, 그리고 여기 후, 요거 뒤에 보시면은 짜자자 식빵등 보이세요? 여기 식빵등, 식빵등하고 요거는 이제 트렁크가 열릴 때만 식빵등이 들어오는 거고요. 루프 박스하고 사이드 발판 요렇게 작업을 하고 갑니다. 대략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작업하는데. 드디어 장착을 마치고 다시 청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루프 박스하고 사이드 발판 그리고 그 식빵등 이렇게 세 개 작업을 했고요. 아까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창고가 어마무시하네요. 어마무시하고 제가 뭐 어차피 내돈내산으로 단 거니까 제가 있는 그대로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저도 여러 가지 루프 박스들을 고민을 많이 하고, 제가 이거를 사게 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양문형, 양쪽으로 문이 이렇게 열리는 부분하고, 그리고 하이리무진이랑 거의 똑같은 흡사하게 위에 불도 들어오고 브레이크 등에 불도 들어오게끔 법적인 절차 허가를 다 받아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검사 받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동차 등록증에도 이 문제가 없다는 스티커 하나를 발부받아서 붙여주시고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뭐냐면은 어 굉장히 가격대는 조금 나가지만 좀 안정성이 있고 속도 제한, 지금 원래 일반적인 루프 박스 달면은 고속도로에서 속도 제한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속도 제한도 없고 그런 부분들을 이것저것 따지고 봤을 때 제가 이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라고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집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 어, 집 근처에 왔고요. 어, 현실적으로 제가 이제 루프 박스를 달고 운행을 해보니까 아직 루프 박스에 짐이 안 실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연비 쪽에서는 큰 차이는 못 느꼈어요. 큰 차이는 못 느끼고 갈 때도 연비가 뭐 십오, 십육, 십칠 요 사이 왔다 갔다 거렸고 지금도 십오, 십육, 십칠 왔다 갔다 거리더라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고속도로에서는 십칠 정도 나오고요. 뭐 일반 도로, 뭐 외곽도로 이런 데서는 한 십오, 십사가 나오는데 뭐 연비 쪽에서는 아직 큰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짐이 실리면 달라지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풍량음, 음, 바람소리, 바람소리 같은 경우도 제가 설치한 것 같은 경우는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 <laughs> 갈 때나 지금이나 거의 몰라가지고 조금 더 타보고 자세한 내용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좀 더 제가 사용을 해보고 더 자세한 후기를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여러분들이 참고를 할 수 있도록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루프 박스 올려왔죠? 카니발 루프 박스 올려온 거 오늘 안에 지금까지 작업하느냐고 비닐을 뜯지를 못했어요. 비닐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기 언박싱 도와주러 온 저기 석진이 형 있습니다. 석진이 형, 여기 안에 오늘 비닐 제거 작업 좀 할게요. 왔어요. 어제 막 눈비가, 눈비가 와서 바닥 보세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야. <laughs> 새 차인데 누가 봐도 이건 새 차가 아니야. 자, 여러분 뜯어볼게요. 하나하나 뜯자, 뜯자. 뜯어봐.
됐습니다. 됐습니다.
뜯, 뜯어봐, 뜯어봐, 뜯어봐.
마음 아파하지 않으세요?
아, 아, 마음 한 개도 안 아파. 어?
아, 아, 이거 기분, 아, 아,
어? 나는 이런 거에 마음 아파하지 않아.
마음 안 아프세요?
어? 야, 확확 뜯어. 그치? 어.
아, 좋아. 아우, 이거 기분 좋아. 내 거 아닌데 기분 좋아.
<laughs> 어?
아,
아니, 석진이 형이 이걸 뜯게끔 만든다고. 어?
아,
아!
아, 아, 오.
이렇게 확 뜯는데, 어?
어,
이게 통째로 쑥 딸려 나오면 어떡해? 어?
아, 오.
오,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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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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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 요 맛에, 요 맛에 새 차 사는 거지, 요 맛에, 어?
아, 아, 어,
여러분들 요 맛에 새 차 사는 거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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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벨트 떼고, 뭐 이런 거 다 떼버려.
어, 안전벨트.
떼버려. 과감하게 떼. 이런 건 과감하게 떼야 돼, 과감하게.
아,
응? 오, 새 차라고 봐주면 안 돼. 이런 거 과감하게 벗겨.
어, 이렇게요. 오,
오케이.
오케이. 머리도, 머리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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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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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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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아! 조수석. 아니, 너무 과감하게 뜯는 거 아니에요? 어?
중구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어? 아유, 지차 아니라고 저렇게 막, 어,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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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 차 아니라고 팍 뜯어.
아, 좋다. 아, 아.
아, 저 등받이, 등받이.
안녕하세요. 아이고, 등받이, 등받이.
네. 아, 가장 포인트. 자, 이거 네가 찍어, 내가 뜯을게, 이거. 어? 어?
맞아. 아, 이거, 아, 맞아.
이거는 주인공이, 아니, 나, 나 얼굴. 이거는 여기 디스플레이는 주인공이 떼야지, 그죠, 여러분?
그래, 이거, 그래. 그렇지, 그렇지.
어? 요거 뜯으려고 차 사는 거 아니야, 우리. 이거 다 뜯으면 이제 의미가 없는 거잖아.
아, 우리 중고 영웅이야, 중고.
어, 중고. 어? 자, 이제, 이제 요거 다 뜯으면 이제 헤이디를 내놓으면 돼. 응? 그래서 왜 있어? 아, 여기는 디스플레이를 이렇게만 돼 있나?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지.
안에 필름 있네.
이걸, 이거는 필름이네.
네.
이렇게 돼 있고.
어, 아, 아,
아유, 그렇지. 요 소리, 요 소리, 요, 요 맑고 깨끗한 소리. 요거, 요거, 요거. 여러분들 이제 가장 히드. 어? 히드. 보호필름 떼버립니다, 전. 얄짤 없어요, 이런 거.
아.
이런 거 얄짤 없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